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거 랩치마 소개해 드릴게요. 치마 바지, 통바지에다가 이렇게 뒤에는 바지고 모직 통바지예요. 여기에다가 이 티는 망토식 티인데 안에 쫄티 같은 거 하나 있고, 요거 받치 입으면 똥배도 가리고 허전하면은 요런 가디건 하나 걸치면 예쁘죠. 이렇게. 여기 스팽클 달려있고 사이즈는 크니까 이렇게 요새 이렇게 입어도 예쁘죠. 사이즈는 어, large, X-large 두 가지. 라지는 칠칠팔팔, 엑스라지는 팔팔구오. 이렇게 요색하고 입어도 예쁘고, 이렇게 밤색하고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, 가격 안 비싸니까. 이것도 마찬가지로 large, X-large, 라지는 구구까지, 아니 엑스라지가 구구까지, 라지가 팔팔까지, 칠칠팔팔, 엑스라지가 팔팔구구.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거 몇 장 안 남았어. 한 번 더 입어봐 드릴게요. 채우면 이렇게, 그리고 라인으로 이렇게 우라도 이렇게 돼 있고, 팔도 여기가 배색이 돼 있고, 그냥 설명 안 해도 보기만 예뻐. 프라다 고급 프라다 원단에다가 라인 줘서.